안녕하세요. 영남 라디오스타 사람 사는 이야기를 전하는 디제이 진유현입니다. 가끔 길을 걷다 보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버려진 물건들인데요. 지금은 시간이 흘러 낡아버렸지만 옛 물건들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낡아버린 고물은 보물이 되어 새롭게 태어나는데요. 그렇게 세월의 흔적이 남은 보물로 가득한 고물상. 부부에겐 소중한 삶의 터전이자 보물 창고입니다.
와, 추워. 너무 춥다.
와, 하루 만에 날씨가 춥네. 여기는 고물상이고요. 폐지라든가 뭐 프라이팬, 뭐 냄비, 옷, 뭐 거진 뭐 음식물 빼고는 뭐 다 수리, 수거 처리하는 곳이죠.
고철, 이것도 고철.
고철, 또 고철.
예, 고철. 이게 뭐예요?
자석이요. 자석은 고철에 붙거든요. 근데 비철은 자석이 안 붙어요. 그죠?
예, 고철 아니에요.
그래서 비싼 거 싼 걸 구분해서 내리는 거죠.
이거, 이거, 이거 빼고, 이건 고, 예, 이거 빼고.
를 빼고. 이거 며칠 동안 모았어요?
삼, 사, 삼, 사, 일.
삼, 사, 일.
고철.
고철 아니에요. 오세요. 오늘도 저번하고 비슷해요. 사만 원 넘네. 사만 삼천오백 원.
아, 예.
네, 또 오세요.
수고하세요.
네. 자, 들어오세요. 바지. 바지 신고 온 거예요.
할아버지는 역하 대신 차, 이 차로 하시는 분이라고. 차로 폐지를 줍는 분이시라고, 차로. 딴 데 이제 조그만 수레로 모아갖고 집에 놔뒀다가 이제 차로 싣고 오시는 거죠.
아침 내가 다섯 시 되면 나간다고. 나가지고 동네 한 바퀴 삐 돌고 또 힘이 들어도 물건이 많이 나와 있으면 막 힘이 나고 또 내 다님이 없으면 막 사람이 쭉 내려지는 기라.
오늘 돈 많아, 할아버지. 진짜 여태까지 최고다. 만 이천육백 원. 할아버지, 오늘 고철이 많았잖아, 고철.
그리고 고철이시 고철이시 되는 기라.
그래서 돈이 되는 거야, 지금. 만 이천육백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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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가요, 할아버지. 가세요.
수고하세요.
예. 멋쟁이 할아버지 오셨어요.
아,
<laughs>
내 멋쟁이 아니다.
맞아, 할아버지 멋쟁이야.
인물도 멋쟁이시지만 마음 씀씀이가 멋지셔서 멋쟁이 할아버지입니다.
맞아, 얼굴도. 맞아요, 맞아.
박스가 좀 올려줘서 얘기 좀 해서 카메라한테.
박스값 좀 올려주세요. <laughs>
부부 할매. 부부 아지매.
나는 욕쟁.
욕제.
나 욕쟁.
<laughs> 원래 아저씨하고 같이 그냥 조금씩 같이 하셨는데 아저씨는 지금 집에서 쉬시고 아줌마가 지금 혼자 하세요.
이거 이거 이거. 나는 하루 종일 못한데 한 방에 이래 비 아프면 되나 이래가.
건강하게.
한 개 한 개 이래 밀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좋아야 될까 이게 뭐 그리 이게.
구름마 봐라 말죠.
구름만 다 떨어져가. 뭐 그리 이게 이게.
아이고 갈면 안 돼요. 부정탄. <laughs> 이건 너무 좋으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딱 좋은 기라요. 사람하고 똑같이 생겨야지. 난
자, 이거 약만 좀 드셔.
네, 일부러 일부러.
피곤한데. 아, 일부러 얼굴 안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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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아이고,
힘내서 고물 더 많이 해야지. 이거 먹고 나왔나? 이거 먹고 나왔나?
비타민제를 갖고 다니시고.
예, 하나씩 드리면 좋으니까.
아유.
힘드실 때 드시면 좋잖아요.
내가 피곤해 못 살겠다 카기래.
뭐부터 들어갔고?
오래됨의 가치를 아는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노정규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에서 고물상하는 노정규입니다.
아내분 어디 가시고 오늘 혼자 나오셨어요?
아, 두 사람이 하는 일인데 제가 출연하는 바람에 집사람 혼자서 지금 가게 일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아내분과 어떻게 고물상을 하시게 됐는지, 뭐 처음부터 고물상 하셨던 거예요?
결혼 초기 한 이십 대 초기부터 제가 고물상 고철 쪽에 일을 했었죠. 그래서 한 결혼하고 나서도 쭉 하다가 제 사업을 한번 해보자 사정사정해서 지금의 고물상을 운영한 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한 십 년 정도.
네네.
아무래도 이제 십 년 전이면은 나이도 어렸을 것이고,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예. 고물이나 이런 계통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어, 뭐랄까, 낮게 보는?
인식이 아무래도 좀 그렇다 보니까.
네, 네, 낮게 보는 편견 이런 게 조금 강하죠, 아무래도. 뭐, 존대를 해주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음.
그냥 보면 바로 이제, 네, 반말하고 하대부터 시작하죠.
아. 반발하고 그러세요? 좀 속상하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굉장히 속상했죠.
네.
예, 화도 나고 속상도 하고 했었는데 열심히 해야지만, 살아남아야지만 된다는 생각에 그 뭐 가족이 큰 힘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영양제. <laughs> 제가 몸 일 못할까 봐 밖에 가서 많이 싣고 오라고.
맞아요. 팔공. 네.
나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간다.
다녀와요. 아파트에 짐 실러 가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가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남들한테는 버리는 건데 저한테는 뭐 보물이니까 싫긴 싫는데 공짜는 없습니다. 다 제가 지불해야 되니까. 예전에는 뭐 그저 좀 치워달라는 손님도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치우, 치우시려면 좀, 예, 힘이 들거든. 그래서 이거 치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 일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사회복지 일을 조금 했었죠. 하다가 아, 사람이 이 박봉으로 살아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들이 안 하는 걸 좀 해보자고 시작했는 게 이거였는데 이런 고생길이 될 줄 몰랐네요. <laughs>
요런 걸 좀 빼려고. 비철, 구리, 그러니까 요런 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선풍기 이런 거 조립하는 것도 하나도 못했었는데 지금은 아주 잘해요. 원래는 그냥 아이들 영어 가르쳤어요. <clears throat> 중고생들 개인 과외 했었거든요. 남편이 한 육 개월 하고서는 도저히 혼자 힘들게, 힘들다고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와서 계산만 해달라고, 계산만 하고 그냥 가라고 그러는 게 이제 여기까지 온 거예요. <laughs> 이런 게 정말 기분이 좋다고. 내가 작업을 해서 힘들게 작업을 해서 큰 걸 얻었다는 거, 그냥 나한테만 큰 거예요. <laughs>
짐 싣고 올 동안 뭐 장비 쓸 것도 그런 거 없었지?
없었어요. 아, 내가 아까 할 게 없어가지고 앞에 걸그적거리는 거 내가 이거 뜯었거든.
아,
당신 칭찬을 받고 싶다고.
돈 거든 맛있는 거 사무라고.
어. <laughs>
하나, 둘.
고물들이 좀 이렇게 비어 있다가 쌓여지면 정말로 곳간이 채워지는 느낌처럼 되게 배부른 느낌이 많이 있죠. 저거는 플라스틱 실러 왔어요. 이쪽에 오른쪽에 옷통 옆에 플라스틱 있죠. 그거 실러 오셨어요, 사장님이.
누가 누가 못 가는지 멋지게 못 가놨다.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말, 말이나 어떤 표현에 있어서 이렇게 생활에 찌들지 않고 재밌게 사는 사람이에요.
같이 살아보라고. 재미만 있는지 사랑스럽지. 그지, 여보? <laughs>
사람이 살면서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그래야 되지.
그래, 사랑해, 여보.
왜 그래?
<laughs> 왜 사랑한다는 말 자주 하잖아.
왜 그래?
저희 자주 해요. 농담이든 진담이든 사랑한다는 말 자주 해요.
가요.
예, 수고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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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봐요. 예.
수고하세요. 사장님 가요.
예, 가요.
뭐든지 고물이 나가면 시원섭섭하지. 허전한 감도 있고, 그지? 또 얼마큼, 언제 또 저만큼 모으나 싶어. 많이 먹어요, 여보. 많이 먹어. 왜 이렇게 빨리 먹어요, 여보?
갑자기 누가 손이 올까봐. 손이 맞는가 보다. 음. 어떡해, 나도 그냥?
야, 나 잠깐 놔둬봐.
밥 먹을 때만 맞자 오잖아.
조용하다가도 밥만 먹으면 꼭 손님이 들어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또 오늘따라 밖으로 더 많은 것이야.
오늘 박스 많다 하더라.
짜증 나와 죽겠다, 만 너무 많.
행복한 거다 진짜.
아이고, 아유, 막 힘이 호달, 호달리가지고.
아, 오늘 덥네.
아침에 춥던데, 그죠?
예. 아, 엄청 덥네, 오늘.
아이스크림 사왔어요. 드세요.
에이, 나는.
아이스크림 너무 비싸가지고. 소영이 상담 잡아놨어요, 뭐. 입시 상담. 딸이 고삼인데 이제 새학기 들어가면 항상 이제 상담을 하는데 이제 입시 상담을 아마 하실 거고.
지금 아들은 군복무 중입니다. 지금 어, 일병 작년 십일월 칠일에 갔지.
일병 이호봉. 응.
딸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 저도 이제 아, 숨통이 좀 트일란 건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일이 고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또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 바로 가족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죠?
네.
큰 아들은 훈련소 사진이잖아요. 평소에 어떤 아들이었어요?
어, 밖에서도 항상 좀 밝다.
음.
친구들도 많고, 뭐, 아빠 닮았다는 얘기를, 뭐, 물론 제 아들이니까 아빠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자란 아이였는데, 제가 사실 좀 부끄러웠거든요.
네.
애들한테. 혹시나 이제 아빠, 엄마가 이런 일 해서 좀 그렇진 않을까 했는데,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 대견스러운 아들입니다.
음.
예.
네. 마침 그 사랑하는 아드님이 저희 제작진에게 편지를 보내왔어요.
네. <laughs>
<laughs> 예, 예, 제가 읽어드릴게요.
진짜 몰랐는데요. 예.
사랑하는 아빠에게. 아빠라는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나는 아빠가 행복하게 웃고 있는 밝은 이미지가 떠올라. 하지만 아빠는 가장이라는 무게를 지고 살아가지. 난 어릴 때부터 가장 존경하는 사람의 아빠라는 이름을 적는 게 언제나 당연했어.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멋있는 아빠로 내 곁에 오래 있어주길 바랄게. 내 아빠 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들 올림. 우리 군에 있는 아들한테 이 자리를 빌려서 또 한마디 해준다면요, 아빠로서.
예. 누구나 가야 하는 군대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대한민국의 멋진 아들이 돼서 돌아오길 바란다. 사랑한다, 아들.
혹시 아드님이나 뭐 자녀들에게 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물려주고 싶은 그런 생각도 해보셨어요?
예. 물려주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만, 한다 하면 어떤 직업이든 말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어.
예.
어, 이제 보통은 이제 자녀들은 편한 일 했으면 좋겠다는 게 또 뭐 생각이잖아요. 아무래도 낡은 물건을 다루다 보니까 어떤 사회적 인식이라든가 편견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고 하셨는데 그 벽에 부딪힌 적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속상한 일이 한두 번 있는 게 아니죠. 예.
음.
뭐, 한 번은 제가 이제 그 문 앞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 지나가시는 분이 그 아주머니가 애를 다그치면서 손을 잡으면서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저 아저씨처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가장 뭐 좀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유.
예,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냥 예. 가만히 계셨어요?
가만히 안 있었죠.
어, 그럼.
물 마셨습니다.
그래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굉장히 보람차고 뿌듯했던 그런 일도 많았을 텐데 언제 가장 뭐 기쁘셨어요?
이런 업종에 계시는 분들 치고 표정이 이만큼 밝으신 분은 처음 봤다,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와서 그런 얘기를 해주실 때 참 뿌듯하더라고요.
음.
예.
음.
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번이나 쉬어요?
칠 년 정도는 어, 공휴일 국경일 없이 주 칠 일을 다 했죠. 일을.
하루, 일주일 중에 하루도 안 쉬고? 와.
예, 정말 열심히 좀 해야 됐어서 <laughs> 열심히 하려고 하루도 안 쉬고 한 칠 년을 정도 하다가 예, 이제 무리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다가. 네. 아, 오죠, 당연히.
예, 한 번도 쉬는 날이 없으니.
네.
그래서 이제 일요일만 이제 휴일로 정하고 가게 문을 안 열고 쉰 게 이제 한 삼 년, 사 년째 접어든 것 같아요. 같아요. 예.
아.
오늘도 무지하게 더웠습니다.
어, 노사 왔다. 어. 어, 일 좀 했네, 보이. 돈 좀 많이 벌었나?
어, 세니 안녕.
아이고, 많이 샀지?
이야, 고기, 고기 한번 먹자.
그래.
야, 이거, 이거 판때기 좀 가져가봐라. 이거 고기, 고기 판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
어, 그거 좀 가져가봐라. 그거, 가,
어, 이거 하면 되겠나?
그 밑에 깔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우, 불판 비슷한 게 있네. 어우, 여기다 하면 되겠네. 어우, 딱 됐다. 야, 나 상이 있어야 앉을까, 이거.
어, 그렇지.
으. 신문지 없나? 없는 게 없습니다. 고물상에. 자주 해먹기 때문에 뭐 불판 고철 같은 거 들어오는 거 가지고 주로 많이 활용합니다. 뭐 사질 안 하죠. 이런 게 많이 들어오니까.
너 많이 했다, 오늘. 처음에 노사장이 이제 요 가게를 할 때 제가 이제 요 누구 소개로 오게 돼가 그걸로 계기로 인해서 서로한테 뭐 좀 안 좋은 부분도 보여주고 <laughs> 서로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친하게 됐어요.
미운 적도 있죠. 근데 사람 인연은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십 년 세월 무시 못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미워도 보고 좋아도 보고.
내가 싫을 때는 언제야?
문정이한테 막 할 때.
근데 요, 어, 어, 요즘은 좀 없는데 예전에 좀 그랬잖아.
문정이 힘들게 할 때.
일단 여자고 남자잖아. 여자가 이런 고물상 일을 하는 건 쉽지는 않아. 나도 해봤잖아. 그게 그렇지 뭐 딴 걸로 내가 미울 거 뭐 있노?
아니다, 내가 많이 한다. 내가 얼, 얼마나 아끼는데.
그러면 됐어. 예.
아, 쑥스러워. <laughs>
해버리네. <laughs> 뭐 영가 영가 뿌락하는 거. 그렇게 뭐 아니 어머니 나가도록 하시라고.
어? 누가 문 두드리는데? 고기 하나 잡숫고 가. 어, 이거 턱 조심하고.
멋쟁이 할아버지네.
예. 밤에 어쩐 일이야?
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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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고, 그, 바게스 아니나, 바게스.
예, 예.
그게 세 개 있는 거, 요 갖다, 줘- 갖다 놓고 갈라고.
예. 아, 요, 요 고, 고기 하나 좀 잡사.
고기.
고기 드셔.
어, 늦게 와이 가시노.
여보, 할아버지 음료수.
오늘 뺏기 맞는 거야 하는데.
문 두드리대, 할배가. 방금 안 두드렸어?
아니야.
아, 바게스에 문에 예, 저 벽에 돼 있구나.
그랬나, 어, 되었나 보다. 그래. 또 던졌으니 던져가지고.
아, 그랬구나. 나는 쿵쿵 가길래 나는 할배가 문 두드린 줄 알고.
응.
그래.
바게스 그 노사장부터 떠나는 사람 저 한번 있다 들고 와봐라.
<laughs>
뭐 없다. 대한민국 제일 유지 뭐 뭐 이래와 또 또 하 오마 또 뭐 그냥 안 보내고 돈 줘와 보내야지 얼마나 좋은데.
다 가족 같고 뭐 이 고물로 인해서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이웃이든 우리 형아든 다 고물이 만들어준 엮어준 소중한 인연이죠. 예, 간만에 쉬는 날이라 낮에 일 없이 어디 한, 여, 한번 나가보려고요. <laughs> 여보, 저기 가봐. 내가 찍어줄게. 찍는다. 하나, 둘, 셋. 너무 좋죠. 쉬는 날. 일단 일이 없는 게 너무 좋고요. 사람들, 젊은 사람 보니까 좋네요. <laughs>
탑승하시고 안전벨트 먼저 해주세요.
네.
이야, 벚꽃이다.
아, 꽃이.
이야, 예쁘다 진짜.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 벚꽃. 와, 여기 많이 폈다 진짜.
아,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 나오니까 좋네.
그러게 우리는 데이트할 때보다도 결혼해가지고 더 데이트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지?
영광인 줄 알아야 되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거 우리 가게에 있는 거다, 신주.
신주.
어. 종, 종. 종인데 저거 신주잖아. 직업은 못 속여, 그지?
뭐 눈에 뭐밖에 안 보인다고. 씨.
앞으로의 계획 한번 들어볼까요?
뭐 가족들 다 건강, 저나 집사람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네.
월세 걱정 없고 임대료 걱정 없는, 이보다 지금보다도 더 작, 작아도 소중한 제 터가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장사를 했으면 좋겠다.
음. 앞으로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그러면 계속해서 고물상 해 나가실 생각이세요?
그럼요. 예.
오늘 우리 아내분이 함께하지 못하셨잖아요.
네.
예. 오늘 이 기회에 또 아내에게 짤막한 영상 편지 한번.
<laughs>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서. 예.
네, 그것 때문에 많이 표현을 잘 안 한다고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음. 갑자기 시키니까 <laughs> 또 쑥스럽죠.
네. 여보, 어, 이십 대 꽃다운 나이에 서로 만나 아무것도 모른 채 결혼한 지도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 아, 아이들의 엄마의 자리, 아내의 자리 잘 견뎌주고 애들 잘 키워줘서 고마워. 어, 앞으로는 당신이 더 많이 웃고, 음, 행복해하는 날들만 있었으면 좋겠어. 여보 고마워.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
아, 이게 제일 쑥스럽네요.
<laughs>
<laughs>
이 정도 했으면 아유 용 썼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예.
아내분도.
예.
쉬는 날 푹 쉬고 힐링도 하고 왔으니까 이제 또 월, 월요일 또 활기차게 또 시작을 해야 되겠죠? 화이팅! <laughs>
할아버지 오늘 일찍 오셨네. 일찍 오셨어.
남들이 하찮게 여기지만 고물이 고물이 아니라 저한테 오면 고물이 보물이 되는 그 시점이니까 정말 귀하고 고마운 존재죠.
고물이란 희노애락을 주는 보물상자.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서 희노애락을 주는 보물상자라고 생각합니다.
낡은 물건이 보물이 되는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부부. 그 보물창고 안엔 귀한 이야기들로 가득했는데요. 쉽게 사고 쉽게 버려지는 세상 속에서 낡고 오래된 것의 가치를 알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이들, 부부의 보물 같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영남 라디오스타였습니다.